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오늘 일본판 중앙일보 기사인데요. 제목은 해외 일본사학자 다섯 명도 램지어 논문 비판 증거 제시 못했다 입니다. 엉터리 논문으로 위안부 문제의 국제적 주목을 이끌어낸 하버드 램지어 교수의 논문을 학술적 활동인 논문으로 반박하자 누리꾼들의 반응에 변화가 보이는군요. 기사 내용과 반응 차례로 보겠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를 자발적 매춘부로 규정한 하버드대 로스쿨의 마크 램지어 교수 논문에 대한 비판 여론이 들끓고 있다. 램지어 교수는 자신의 논문에 관련된 논쟁을 학문 및 연구의 자유라는 논리로 방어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해당 논문의 연구 진실성까지 검증 대상이 되고 있는 양상이다. 해당 논문을 통해 주장한 내용 중 상당 부분의 객관적 증거가 확보돼 있지 않고 논문에 사용한 자료까지 선택적으로 인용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기 때문이다. 에이미 스탠리 노스웨스턴대 교수 등 다섯 명의 일본사 연구학자는 십팔 일 서른세 쪽 분량의 논문을 통해 램지어 교수의 주장을 정면으로 비판했다. 다섯 명은 위안부에 관련된 램지어 교수의 논문이 자발적 성매매 증거를 전혀 제시하지 못했다며 일. 증거 부재, 이. 자료에 대한 허위 묘사, 삼. 선택적 자료 인용, 사. 부정확한 인용문 표기 등의 문제를 포함하고 있다고 주장했다. 스탠리 교수 등은 램지어 교수가 위안부 피해자를 금전계약을 통한 자발적 매춘부로 규정하고 그 증거로 제시한 표준 계약서를 문제 삼았다. 해당 계약서는 태평양 전쟁 직전인 중국 상하이에 있었다. 위안소에서 일할 일본 여성을 모집하는 내용이었다. 이런 계약서를 근거로 태평양 전쟁 당시에 동원된 일본군 위안부도 같은 조건의 계약을 맺었다고 규정하는 것은 무리한 해석이라는 것이 스탠리 교수 등의 주장이다. 다섯 명은 논문을 통해서 램지어 교수는 일본인, 조선인을 포함한 다른 나라의 여성이 전시 상황에서 위안소 근무 때문에 실제로 서명한 계약과 관련한 증거를 전혀 제시하지 못했다며 단편적인 증거를 바탕으로 일부 여성이 계약 시스템을 통해 위안부로 고용됐다고 결론을 내릴 수 있다고 해도 모든 위안부가 그런 계약을 맺었다고 볼 수 없다라고 지적했다.
미국 코네티컷대 알렉시스 데든 교수도 십구 일 램지어 교수의 논문이 실린 학술지 International Review of Law and Economics 측의 요청으로 해당 논문에 반박하는 내용의 글을 보냈다고 밝혔다. 데든 교수는 램지어 교수의 논문과 같은 이런 세계관은 역사를 부정하는 것은 물론 트럼프즘처럼 세계의 비슷한 움직임을 부추긴다고 우려하면서 가짜뉴스를 팩트로 변신시킨 당사자에게 책임을 묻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말했다. 국제학계의 반램지어 전선이 구축되고 있는 가운데 국내에서는 한양대 연세대 교수진이 램지어 교수의 논문을 옹호하는 듯한 주장을 해 논란이 되고 있다. 연세대 언더우드 국제대학의 조 필립스 부교수와 한양대 정치외교학과의 조지프 이 부교수는 십팔 일 미국 외교 전문지 더 디플로매트에 위안부와 학문의 자유라는 제목의 글을 기고했다. 두 사람은 기고문에서 한국에 기반을 둔 학자라고 자신들을 소개하고 일본과의 사적인 관련성을 이유로 램지어 교수의 학문적 진실성을 공격하는 것은 비생산적인 외국인 혐오증처럼 들린다고 주장했다. 하지만 이는 전쟁범죄의 근절과 여성인권보호, 위안부 피해자 진실규명이라는 인도주의적 취지를 외국인 혐오증과 연관지었다는 비판이 예상된다. 두 사람은 또 위안부 피해자에 대한 보상에 대해서는 이천십오 년 한일 위안부 합의를 통한 일본 측의 십억 엔 기금 조성과 아시아 여성기금을 언급하면서 더 많은 생존자가 보상을 수용할 수도 있었지만 활동가가 이들을 공개적 망신시켜 정부는 보상금을 거부하도록 재정적 압력을 가했다고 주장했다. 두 사람 모두 한국계 미국인이다. 조지프 이 부교수의 위안부 관련 발언은 처음이 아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수업 도중에 한국 역사학자는 다섯에서 열 명의 최악의 사례에 주목하고 전체 위안부를 일반화하는 거짓말쟁이라는 발언으로 논란을 불렀다. 또 이천십육 년에는 위안부 피해자의 말을 무조건 신뢰하기 어렵고 일본 정부만의 책임으로 볼 수 없다라고 주장해 학교 측으로부터 구두 경고를 받은 바 있다.
이에 대한 일본 네티즌 반응 보실까요?
위안부를 모집한 광고도 남아있으며 전후 미군이 조사한 위안소의 리포트도 있다. 불리한 자료를 보지 않고 그냥 개별 사례만을 선택하는 것이 학자로서 올바른 자세라고는 생각되지 않는다. 당시의 한반도는 일본의 일부니까 일본인 모집 광고가 근거가 될 수 있겠지만 오락가락하는 증언들이 학술적으로는 논거로 채택되기는 어렵다. 글쎄 반론이 있으면 논하면 되지. 양측이 서로 주장을 내세우는 건 문제가 없다.
논전이 되어 사실을 검증하기보다는 정치 문제화하여 수렁에 빠뜨리는 한국답다. 그런 전법에 끌려갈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어떤가요? 종래의 고자질 외교와 마찬가지로 말려드는 미국도 딱하긴 합니다. 국제사법재판소로 갑시다. 청와대는 가지 않을 방침이라는데 깜짝 놀랐네. 왜냐하면 피해자 중심이라고 거짓말을 하면서 돈벌이를 위해 이용했으니까. 또 일본 때리기를 위해 거국적으로 정치적으로 이용해왔으니까. 피해자 중심이라는 것은 피해자에게 다가가는 것을 말하는 것이군요. 편리한 변명에 온통 거짓말뿐이었습니다. 자칭 위안부들에게도 들켰네. 이제 누구의 신용도 받지 못합니다. 나라와 나라의 약속을 지킬 수 없으니까 원래 믿지 않아. 논거의 완전성을 말한다면 한국 측이 말하는 강제 연행은 어떤가? 국제 여론전으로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을 뿐이며 그 실태는 증언 이외의 증거가 부족한 속설 수준. 그런 속설의 신봉자들이 램지어 논문 증거의 완전성에 이러쿵저러쿵 트집을 잡는 것이 우습기 짝이 없다. 무슨 여대와 하버드와는 격이 너무 다르다. 교수진의 지성과 품성도 크게 다를 것이다. 가짜로 목청을 돋우는 것밖에 없는 여대 교수와 이론적으로 연구를 숙연하게 하는 교수, 이 차이를 한국인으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것 같다. 논문에는 논문으로 반증해야 한다. 램지어 교수의 논문은 많은 독자를 얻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제대로 증거를 제시하고 논문으로 반증하면 된다. 무죄 추정의 원칙 모르시나요? 증거 제시 의무는 원고 측에 있어요. 안 했다는 증거를 대라는 것은 원죄를 낳을 뿐입니다. 돌쇠 한마디. 굳이 램지어 옹호론을 포함한 중앙일보, 뭐 더 긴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아무튼 램지어라는 양반 국제적 논란에 불을 붙인 엑스맨인가요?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마님처럼 화끈하게.